출산 후에도 지속되었던 생리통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이 병명이란 것을 알게 되셨다면 절대 포기하지 않고 꼭 수술하셔서 삶의 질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성선병원 부인암센터에서 골반울혈증후군으로 수술한 환자입니다. 왼쪽 골반 통증으로 안 다녀본 병원이 없는데요. 매달 통증 주기를 계속 기록해보니 비슷한 시기에 통증이 있었고 어느 과에서도 이상이 없다고 나와서 다시 진료를 본 결과 미레나 삽입을 권유하셔서 3년 동안 유지했는데 여전한 통증으로 다시 처음부터 찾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이 병원에 오게 됐어요. 증상은 골반울혈증후군이고요. 이 이름은 참 생소한 이름이고 난소정맥류라고도 말한다고 합니다. 둘째를 출산 후 7년 전부터 올해로 8년차 통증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증상은 왼쪽 골반이 잠자기 전부터 반복적으로 계속 응급실을 가게 되어서 진통제를 맞아야 할 정도고 내성이 생긴 건지 소용이 없었어요. 통증으로 인한 수면 부족으로 한 달에 보름 이상씩 루틴이 깨져 삶의 질이 상당히 떨어졌는데요. 인터넷을 통해서 이것도 나에게 해당되는 통증 같고 저것도 나에게 해당되는 통증 같고 이런 증상 검색에서 많은 검사를 진행하면서 병명을 찾지 못한 것이 또한 너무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다른 병원에서 미레나 삽입 권유를 하여 삽입한 상태에서 이 병원에 찾아온 상태였는데 미레나를 삽입해도 통증이 있는 것이니 이것은 방법이 아닌 것 같다고 한번 빼보고 다시 검사해 보시자고 하셔 그런 권유에 공감하고 응하였고 7년 만에 처음으로 질병의 이름을 알려주신 분이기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믿고 싶었습니다. 또한 자궁과 난소를 지켜주시면서 클립술을 통해 어떤 과정으로 수술이 이루어질 것인지 시뮬레이션을 자세히 보여주셔서 결정하게 되었어요. 일단 가장 먼저 큰 변화는 진통제로 달고 살던 생리통이 아예 사라졌는데요. 출산 후에도 지속되었던 생리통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통증의 주기가 10일에서 5일 이내로 줄어들었고 진통제를 먹지 않고도 생활이 가능할 정도이며 미미한 통증은 있는데 차츰 사이클에 맞춰 좋아지는 질병이라고 알고 있어서 삶의 질이 한층 올라갔어요. 아프지만 아픈 원인을 명확하게 찾아내기 어려운 것이 환자분들에게는 아주 큰 고민일 텐데요. 증후군이라는 병은 진단을 내리기도 힘들다고 하고요. 그러나 이 병명이란 것을 알게 되셨다면 절대 포기하지 않고 완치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 꼭 수술하셔서 삶의 질을 높이시기 바랍니다.
아프지마요. 여성건강지킴이 변승원입니다.